안녕하세요. 연세마이덴치과 교정과 전문의 이예슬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아 교정을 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치아 충치나 아니면 탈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탈회가 더 심해지면 충치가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탈회라고 하는 거는 이제 원래 저희 치아 표면을 보면 반짝반짝하고 이제 매끈하게 되어 있는데 이 표면이 매끈매끈해지는 게 사라지면서 조금 더 푸석푸석해지고 빛깔도 투명한 색깔이 아니라 불투명한 하얀색으로 바뀌는 거를 이제 탈회라고 하고요. 여기서 더 심해져서 푸석푸석한 게 지-, 이제 더 진행돼서 아예 구멍이 푹 패이는 거를 이제 충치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생기는 이유는 이제 교정 치료 자체 때문에 충치가 더 많이 생기는 거는 아니고, 아무래도 장치가 붙어 있다 보면은 그 부분은 양치를 자세하게 깨끗하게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식물 잔사 같은 게 많이 쌓이게 되고 이게 계속 고여 있으면서 충치로 진행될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양치를 더 많이 신경 써서 꼼꼼하게 하시는 수밖에는 없고요. 이제 칫솔뿐만 아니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강위생 관리 용품들이 있거든요. 뭐 칫솔 같은 경우도 교정용 칫솔, 뭐 칫솔모가 좀 더 작고 아니면 이제 장치 있는 브라켓 있는 부분이 조금 더 파여 있어서 더 닿기 좋게 하는 그런 칫솔도 있고요. 아니면 치간 칫솔로 이제 작은 치간 칫솔로 그렇게 브라켓 주위를 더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새는 이제 워터픽이나 이렇게 어, 물을 분사를 해가지고 고여있는 음식들을 잘 빼낼 수 있는 그런 구강위생 관리 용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함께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그런 워터픽이나 이런 것들은 칫솔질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양치질을 기본적으로 꼼꼼하게 해서 물리적으로 그런 음식물 같은 거를 다 제거해주고 거기에 부가적으로 이제 사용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이제 치근 흡수인데, 치아 뿌리가 이제 교정이 진행되면서 조금 흡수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치아 교정을 하는 원리를 생각을 해보면 민다고 그냥 치아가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치아에 힘을 줘서 움직이려고 하면은 그 우리가 보이는 머리 부분 말고 뿌리 부분은 사실은 주변에 다 잇몸 뼈 속에 뿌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힘을 주면은 그 뿌리 주변에 있는 뼈들이 리모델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우리가 이제 뿌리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옮기고 싶으면 이쪽에 있는 뼈들은 없어지고 이쪽에 있는 뼈들은 생기고 하면서 계속 뼈가 리모델링, 리모델링, 리모델링 되면서 움직이는 거고, 이 과정에서 치아 표면에 있는 이런 세포들도 같이 리모델링이 진행이 돼요. 근데 이렇게 되는 과정에서 이제 뿌리의 끝부분, 그러니까 표면의 부분이 약간 흡수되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뿌리 중에서도 보통 요, 이런 데는 두껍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뿌리의 끝부분, 뿌리의 끝부분은 얇게 뾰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뾰족한 데에서 약간 뭉툭한 모양으로 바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정도의 짧은 약간의 치근 흡수는 교정을 하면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고, 근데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치아를 사용하거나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정말 드물게, 그러니까 정말 저, 적은 확률로 치근 흡수가 조금 많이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뿌리가 좀 많이 짧아지는 사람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사실 그거를 정확하게 저희가 미리 예측해서 당신은 교정을 하면 안 됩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조금 어, 이런 분들이 조금 더 뿌리 흡수가 잘 되더라 하고 이제 예측할 수 있는 영향이 있는 인자들이 조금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예전에 다쳤던 치아, 뭐 부딪혀서 다쳤던 치아들에서 조금 더 흡수가 잘 일어나고, 그 다음에 뿌리가 유난히 가늘고 긴 치아들에서 조금 더 그렇게 일어날 수 있고, 조금 교정력을 강하게 많이 줬을 때 치근 흡수가 좀 더 잘 일어날 수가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영향을 주는 인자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교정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혹시 다친 적이 있는지도 물어보고 방사선 사진을 찍어서 치아 뿌리 모양을 확인하기도 하고, 교정을 하는 중간에도 너무 힘이 세지 않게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랙 트라이앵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이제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치아랑 치아 사이에 있는 잇몸 뼈, 그러니까 잇몸 살이 충분히 차오르지 못하고 가라앉아서 치아랑 치아 사이 부분에, 잇몸 부분에 이제 까맣게 세모난 구멍이 뚫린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이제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이게 생기는 이유는 사실은 치아가 이렇게 네모 반듯한 모양이 아니라 사다리꼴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위에가 넓고 밑에가 좁은 사다리꼴 모양인데, 이게 바르게 배열이 되면은 위에는 붙고 밑에는 조금 떨어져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 이제 떨어진 부분에 원래는 잇몸 살이 이렇게 사이사이 뾰족뾰족하게 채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잇몸들을 이제 치간유두라고 하는데, 원래는 이게 다 채워져 있어야 하는데 만약에 내가 이가 만약에 삐뚤삐뚤했었다 그러면 치아가 이렇게 붙어있지 않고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밑에 잇몸 그 살이 차오를 만한 공간이 원래부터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교정을 해서 이렇게 피게 되면 이 부분에 살이 더 이상 차오르지 못하고 비어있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치아가 삐뚤빼뚤했던 곳에서 좀 블랙 트라이앵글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치료를 진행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잇몸이 나빠지면서 이제 블랙 트라이앵글이 없던 게 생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료를 진행하면서 또 시간이 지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노화에 의해서 잇몸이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것 때문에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은 잇몸이 자연스럽게 다시 자라서 그 빈 공간을 채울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거를 어쨌든 메우는 방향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레진 같은 걸로 메우거나 아니면 치아를 뭐 크라운을 씌워서 여기를 치아를 조금 뚱뚱한 모양을 만들어서 이 모양을 메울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은 보통은 그렇게 메우게 되면은 그 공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잇몸 관리하는 게, 양치해서 관리하는 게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메우는 것 자체가 또 잇몸을 더 나쁘게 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방법은 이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교정을 하시는 중이라면 이제 블랙 트라이앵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는 이제 치간 삭제라고 해서 치아 사이를 삭제하는 방법이에요. 치아가 이제 평평하지 않고 약간 사다리꼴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요 윗부분, 먼저 닿는 윗부분들을 조금 삭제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밑에 부분이 아까는 많이 넓었지만 지금은 좀 좁아졌잖아요. 그렇게 해서 블랙 트라이앵글의 크기를 좀 줄이는 방법은 있는데요. 블랙 트라이앵글이 많이 크지 않으면 이렇게 해서 완전히 줄일 수도 있는데, 처음부터 블랙 트라이앵글이 큰 경우였다면 다 줄일 수는 없어요. 완전히 없애지는 못하고 약간 크기를 줄일 수는 있는데, 이제 치아를 다듬는 거는 무한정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치아가 시리거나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듬을 수 있는 양의 한계가 있고, 또 치아를 많이 다듬으면 치아의 크기 자체가 달라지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교합을 잘 맞추려면 이제 위아래 치아의 비율, 뭐 앞뒤 치아의 비율이 정해진 게 있어서 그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춰야 교합을 잘 형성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비율이 너무 안 맞아버리면 치아가 가지런하게 배열이 잘 안 돼도 교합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고려하면서 치아를 삭제하는 양을 결정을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삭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블랙 트라이앵글이 어, 남아있는 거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는 거를 어떻게 관리를 하셔야 되냐면, 양치를 잘해서 더 잇몸이 나빠지지 않게 해서 관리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구강 관리 용품들, 뭐 치간 칫솔이나 뭐 워터픽이나 작은 칫솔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해서 잇몸이 더 나빠지지 않게 관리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그 부분에는 치석이 잘 생길 수가 있어요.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잘 끼고 그게 이제 굳어지면 치석이 되는데, 치석이 생기면 또 잇몸이 더 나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꼭 스케일링이나 이런 잇몸 관리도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이제 발치 교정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얼굴의 변화나 치아 이동 양의 변화나 이런 것도 제일 많기 때문에 어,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팔자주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팔자주름이라는 거는 이제 코 옆에 이제 볼살하고 윗입술 사이에 있는 이렇게 사선으로 있는 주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발치 교정을 해서 만약에 돌출이 심한 분이 발치 교정을 해서 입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여기가 볼록 나와 있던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름, 팔자주름은 더 얕아진다고 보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환자분에 따라서는 주름이 더 깊어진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이제 교정을 하면서 식사하는 게 조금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살이 빠지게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씹는 게 어려우니까 얼굴 근육도 많이 못 쓰게 되거든요. 예전처럼 이렇게 자유자재로 얼굴 근육, 씹는 근육들을 다 쓸 수가 없으니까 근육도 빠지고 지방도 빠지면서 여기 있는 살들이 더 깊어지면서 이제 주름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팔자주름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를 들면 이제 교정을 진행하는 기간이 보통 한 이 년, 길게는 삼 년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또 자연스러운 노화가 일어나거든요. 그런 노화에 의해서도 팔자주름이 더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생기는 원인이 다양하기는 하지만 근육이나 지방이 빠져서 생기는 팔자주름이라면 사실은 이제 먹는데 적응을 하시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자연스럽게 다시 근육이 예전처럼 사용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입을 넣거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더 개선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볼살이나 볼 지방 같은 경우도 이게 많으면 더 팔자주름이 깊어 보이고요. 볼살이 좀 빠지면 상대적으로 팔자주름이 얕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이제 워낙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팔자주름이 깊어지는 정도는 좀 다르다고 생각이 되고요. 교정 치료에 의해서 무조건적으로 팔자주름이 깊어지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발치 교정을 하면서 입을 많이 넣게 되면은 뭐 옥니라고 해서 이제 치아가 적당한 각도를 가지고 있어야 돼 너무 세워져 있거나 아니면 이제 입이 많이 들어가서 입술이 오히려 너무 들어가고 코랑 턱이 튀어나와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그런 합죽이 같은 인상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방지를 하려면 우선은 치료 계획을 잘 세워야 돼요. 치료 계획이 잘못되면 그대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원하지 않는 그런 안모의 변화나 부작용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우선은 치료 계획을 잘 세워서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진단을 해주실 원, 원장님과 충분하게 상담을 해서, 사실 입이 들어가고 나오는 거는 객관적인 기준이 있긴 하지만 본인이 생각하는 주관적인 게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환자분들에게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정도가 어, 어느 정도일지, 저는 지금 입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고 들어가는 거는 이 정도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처음부터 이제 교정 봐주시는 원장님과 잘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하신다면은 그대로 치료가 진행이 된다면 크게 무리 없이 그런 부작용 없이 원하시는 안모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치아 교정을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치아 교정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치료 계획이 제대로 세워져야 부작용이 최소화하면서 치료를 진행할 수가 있고, 그리고 환자분께서 내원할 때마다 이제 신경을 써서 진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스케일링이나 이제 어, 구강위생 관리들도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환자분들께서도 이제 병원에 한 달에 한 번씩 오시지만 나머지 이십구 일, 삼십 일 동안은 스스로 관리를 하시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양치질이나 다른 위생 관리 용품들을 통해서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꼭 주기적으로 맞춰서 내원을 하셔서 병원에서 확인을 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진료를 하게 된다면 부작용에 대해 크게 걱정 없이 안전하게 치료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